자, 이번에 유월 달에 에이전트가 바뀌었는데 보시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에이전트, 라이트 에이전트 구성이 똑같습니다. 구성이 똑같고 지금 신규 패키지로 어, 에프에이하고 엘오엘 일 카를 엄청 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가격이 싸기 때문에 지금 또 이렇게 돌리면은 무한리필 됩니다. 무한리필. 자, 지금 보시면은 얘가 한 이억 칠천, 얘가 한 이억 사천, 얘가 한 일억 팔천 이렇게 하거든요. 지금 하한가에 박혀있어서 더 싸질 수 있고, 지금 돌려도 약 육억 한 오천에 돌릴 수 있어요. 싸게 돌리면 육억 오천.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가격에 산다 그러면 한 칠억 정도면 충분히 돌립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돌리면은 비피만 나오면 이득이야. 거의 비피 나오면 이득이라고 보면 돼요. 지금 또 사람 몰리기 전에 또 해야지. 요거 제가 이제 저번에 해가지고 칠십오 번 돌렸는데 아이콘 한 네 개 먹었거든요. 좀 잘 먹은 편이긴 하지만 비피가 칠억에서 십일억. 어? 비피가 늘었네? 비피가 늘었네? 그냥 해도 이득인데 최대 오 강이고. 어? 비피가 늘었네? 더 손해가 안 나겠는데? 비피만 나오면 돼, 비피만. 선수팩도 오 강까지 나온 것 같은데 이제? 아하, 비피가 늘었네. 칠억에서 십일억이네. 원래 육억에서 십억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것도 오 강까지 안 나왔던 것 같은데. 어허, 이러면은 내뺀 나빼시고 이거는 무조건 이득이지. 그러면 구억 이천오백. 에 돌리는데 칠억이 안 들었는데 구억 이천오백이고요. 자, 이거는 그러니까 선수팩이 많이 나오면은 좀 안 좋은 거긴 하지만 비피 나온 게 안전빵이긴 하거든요. 그래도 이제 또 에, 외대고르 어, 이러면 좀 아쉽죠. 그래, 비피만 나오면 돼. 비피 나오면은 계속 이득이라는 거. 예, 지금 비피가 늘어 더 이득이네. 원래 가격만큼이거든요, 지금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이콘 포인트 많이 쌓였고.